오늘 해보실 운동은 날씬한 복부를 만들어주는 토 탭과 데드버그 동작입니다. 먼저 하늘을 바라보고 누워서 양팔로 골반 옆을 잘 짚어내주세요. 이 상태에서 양쪽 다리를 tabletop 자세로 잘 들어주시고 복부를 한 번 더 납작하게 눌러내어주세요. 그리고 무릎이 더 접히지 않도록 해서 호흡을 뱉으며 발끝을 바닥 쪽으로 보내주실 거예요. 이때 어깨 긴장하지 않고 복부를 납작하게 잘 잡아주도록 합니다. 골반 정렬을 잘 유지해서 제자리로 돌아오세요. 여덟 번 반복해주세요. 다음은 손끝을 천장으로 뻗어주시고 호흡을 뱉으며 오른팔과 왼 다리를 멀어지도록 뻗어줄 거예요. 이때도 허리가 꺾이지 않도록 복부를 잘 잡아주세요. 호흡을 뱉으며 멀어졌다가 제자리로 돌아옵니다. 여덟 번 반복해주세요.